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요즘 핫한 신상템을 한가득 모아 팩폭 리뷰해보는 시간을 준비해봤는데요. 올리브영 1위템부터 다양한 카테고리로 알차게 가져와 봤으니까요. 어떤 제품들이 HOONION 픽으로 선정이 될지 함께 예측해보시면서 지금 바로 HOONION과 함께 떠나볼까요? 하나, 둘, 셋! 오! 그럼 첫 번째로는 VT 리들샷 제품입니다. 이 아이가 굉장히 핫하디 핫하디 핫하더라고요. 지금 몇 주째 올리브영 1위를 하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유튜버 분들의 영상을 보면은 요거를 극찬하는 영상을 정말 흔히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내돈내산 해가지고 이 아이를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 아이를 얼굴에 펴발라줬을 때 우리 피부에 가볍게 스크래치를 내가지고 유효 성분들이 잘 흡수가 될 수 있게 도와주는 아이잖아요. 그래서 얘를 단독 사용하는 것보다는 이 아이를 사용하고 다음에 어떤 제품을 쓰냐에 따라서 우리 친구들이 느끼는 그 효과도 달라질 텐데요. 저 같은 경우는 욕심을 또 내본다고 300으로 시작을 했다가 진짜 너무 따가운 거예요. 그래서 100을 추가 구매해서 이 아이를 써봤는데 저한테는 솔직히 얘도 따가웠어요. 개인적으로 100이랑 300이랑 큰 차이를 모르겠어. 300이 100만큼 따갑지 않아요가 아니라 100만 쓰셔도 충분히 따끔거리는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저의 약간 주관적인 사용감을 설명드리면 여기 안에 막 유리 파편이 들어가 있는 느낌이야. 그래서 얼굴을 이렇게 문질러 썼을 때 피부에 자극감이 있을 수밖에 없고요. 우리 피부를 싹싹싹싹 긁어가면서 따끔거리는 느낌을 받게 해줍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거 100 같은 경우는 데일리라고 해가지고 매일매일 사용해볼까도 생각을 했는데 저는 조금 자극감 있게 느껴져서 매일 사용은 어려웠고요. 얘는 3일에 한 번 정도 썼고 얘 쓸 때는 항상 요즘에 요 바이오힐보 탄력 제품을 같이 쓰거든요. 얘를 단독으로만 써도 너무나도 좋은 템들인데 요걸 리들샷과 함께 쓰니까 피부가 더욱더 빨리 매끈해지는 느낌이 들면서 탄력감이 생기는 걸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제품이라든지 뭐 비타 제품이라든지 레티놀이라든지 기능성 제품들과 함께 사용해보시면 그 아이들의 효과를 조금 더 빨리 땡길 수 있는 역할을 해주는 건 분명하고요. 대신에 나는 트러블성 피부를 가졌다, 여드름이 조금 있다 하는 분들은 이 아이보다는 진정 스킨케어 라인만 잘 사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서 요거는 기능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만 추천을 드려봅니다. 그럼 다음 템은 데이지크의 워터베일 프라이머인데요. 이 아이도 올리브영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빠르게 구매를 해가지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 아이는 화잘먹 치트키템이기도 하면서 스킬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는 없어요. 단호하게. 그러니까 제형 자체가 수분 에센스랑 프라이머 효과를 동시에 주다 보니 굉장히 촉촉하게 스킨케어처럼 진짜 물같이 발리거든요. 근데 이 물같은 제형이 마무리가 될 때 살짝 그 물풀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끈적거리진 않는데 살짝 촉촉촉촉 하면서 쫀쫀함이 싹 들어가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요게 밀착감을 높여줘가지고 우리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을 썼을 때 딱 달라붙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데 그런 특성 때문에 시간차를 두지 않고 바로 이제 베이스 제품을 올려주게 되면은 군데군데 떡질 수도 있고요. 양 조절을 잘 하지 못하는 분들은 오히려 끼임이 생길 수가 있는 아이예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뭔가 깔끔한 듯 하면서도 쫀쫀하게 쫙쫙 달라붙거든요. 그래서 스킨케어를 마무리하신 다음에 바로 얘를 올려주시면 안 되고요. 스킨케어를 모두 흡수시켜 주신 다음에 시간을 충분히 두신 다음에 이 아이를 올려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또 논란이 조금 있더라고요. 선크림 전에 바르냐 선크림 후에 바르냐. 저 같은 경우는 선크림 후에 바르거든요. 왜냐하면 선크림 전에 얘를 바르게 되면은 이 아이의 그 쫀쫀한 이 텍스처 위에 선크림이 올라가는 거잖아요. 우리는 베이스를 잘 먹게 하기 위해서 얘를 올려주는 건데 굳이 선크림을 잘 붙게 만들어줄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선크림까지 정말 충분하게 흡수시켜 주시고 5분에서 10분 뒤에 이 아이를 사용해 주시면은 밀리지 않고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베이스 같은 경우도 쿠션이나 파드가 있는데 개인적으로 제가 추천하는 조합은 파운데이션 쪽이기는 해요. 아무래도 요즘에 깐달걀 제형의 쿠션들이 유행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밀어서 사용하는 거에 익숙해지신 분들도 많잖아요. 어쨌든 모공 커버도 해야 되고 막 이러니까. 근데 얘가 <laughs> 물풀 같은 제형이라 쿠션을 밀어서 사용하게 되면 베이스가 벗겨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밀어 사용할 때도 정말 손에 힘을 풀고 얇게만 펼쳐주셔야 되고요. 되도록이면 깐달걀 제형의 쿠션들보다는 우리 평소에 얇게 썼던 그런 아이들이 있죠. 글로우 쿠션. 그런 아이들의 평상시에 커버력이 조금 낮게 느껴졌다면 얘와 함께 쓰면 커버력도 높아지면서 모공 커버도 잘해주면서 굉장히 균일하게 피부 표현이 완성되는 걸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힌스 스킨 글로우 쿠션 맞나요? 그거 같은 경우에 생각보다 균일하지 않은 느낌이 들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아이랑 함께 쓰니까 진짜 그 아이의 장점이 극대화가 되는 걸 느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파운데이션과 함께 써주게 되면 정말 고르게 올라가면서 쫀쫀하게 정말 이게 바로 밀착되는 거구나 라는 느낌으로 세이메타하게 싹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이번에 신상으로 나온 뭐 에뛰드의 비건 래스팅 파운데이션 그런 것과 함께 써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까 이제 충분한 시간을 둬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나는 근데 조금 빨리 해야 된다, <laughs> 메이크업 그렇게까지 기다릴 수 없다는 분들은 퍼프로라도 한번 가볍게 밀착감도 높여주면서 겉도는 양을 한번 걷어내 주시면 훨씬 더 밀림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그런 스킬들 잊지 말고 함께 써보시면은 지금 같은 겨울철, 앞으로 다가올 여름철에 정말 지속력 치트키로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브루케시아 스킨 인핸스 컴팩트 쿠션 글로우. 이 쿠션 같은 경우는 SNS 광고를 정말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해서 냈다 구매를 해봤는데 제가 기존에 갖고 있던 그런 고정관념의 틀을 깨준 아이입니다, 친구들. 홈페이지 보시면은 수분 에센스가 80%나 함유된 고수분 진정 쿠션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진짜 사용해보시면은 고수분 보다는 뭔가 보습감이 생각나는 그런 질감이고요. 개인적으로 이 퍼프가 자빈드 서울이 생각나요. 지금 소리를 들어보시면 요렇게 팡팡팡팡 거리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 제형들을 정말 균일하게 싹 펴발라주고요. 글로우 쿠션이라고 해서 정말 번들번들거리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깐달걀 제형인데 거기 안에 세미 글로우가 들어간 느낌. 얼굴에 펴서 발라줬을 때 정말 균일하게 모공을 첨첨첨첨첨 메워주면서 올라가고요. 이 제형 안에 척척 쫀쫀함이 있다 보니까 정말 밀착되면서 잘 펴발려요. 근데 중요한 건 이 제형이 밀착감은 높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쫀쫀하게 펴발라지기는 하는데 이 피부에 달라붙는 힘이 크지 않아요.
근데 웃긴 거는 이 퍼프랑 만나면서 이 제형들이 정말 고르게 팡팡팡팡팡 픽스가 되는 느낌이 들고요. 시간이 조금 지나면 더욱더 밀착력이 높아지니까 얘는 계속해서 막 덧바르시면 안 되고 한번 가볍게 두드려 주신 다음에 시간차 조금 두시고 그 위에 한 번 더 올려주시면 충분히 지속력 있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피부 타입 같은 경우는 건성분들께 추천드리고 수부지 분들도 겨울철에 사용하시기에 정말 딱 맞는 쿠션이기도 하고, 다만 얘가 제형감이 얇지는 않아요. 조금 도톰한 편에 속해가지고 우리 주름김이 많이 생기는 뭐 미간 사이라든지 코옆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양 조절을 꽤나 해주셔야 된다. 그래서 마지막에 한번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만 사용해 주시는 것도 방법일 수가 있고요. 전체적인 얼굴 표현 같은 경우에는 양 조절 너무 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가볍게 여기 덜어내서 균일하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펼쳐 발라주시고 휴지에 양 덜어서 밀착시켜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얘는 너무 얇게 쓰는 것보다 그래도 어느 정도 제형감이 깔리는 게 예쁜 쿠션이에요. 그리고 지속력 같은 경우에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계속해서 촉촉함이 잘 유지가 되고요. 피부에 달라붙는 힘이 막 크진 않지만 이 제형과 제형이 만났을 때의 쫀쫀함은 굉장히 좋은 편이라서 수정 화장도 어렵지 않게 바로바로 이렇게 올려줄 수가 있는 쿠션입니다. 얘 가격이 28,000원이거든요. 근데 구매해서 사용해보셔도 후회하지 않을 만한 굉장히 앞으로의 제품이 기대되는 쿠션이었어요. 그럼 다음으로는 아멜리 컴플리먼트 시리즈 쿠션 차록과 샤이샤이샤이 바나나 컨실 아이크림인데요. 이렇게는 파데프리템으로도 활용하는 두 가지 템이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들을 한 번에 소개해드릴 건데, 일단 차록 쿠션 같은 경우는 호불호가 갈릴 수밖에 없겠다. <laughs> 왜냐면 저 기존에 보라 쿠션도 사용해보고 도화 쿠션도 써봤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 한 번 딱 그 리뷰할 때 테스트를 준비할 때만 사용을 했지 그 이후에 사용을 한 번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진짜 얇게 쓰고 싶은 분들, 뭔가 피부톤이 균일한 분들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피부가 깨끗한데 이제 붉은기만 살짝 가려야 되는 분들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이 쿠션이 요번에도 굉장히 화사하게 나왔어요. 홈페이지를 보시면은 차분한 그린 컬러라고 하는데 절대 차분하지 않고요. 이 제형감이 진짜 촉촉해졌어요. 그렇다고 막 번들번들이는 그런 느낌은 아닌데 이 퍼프가 짝짝짝짝짝 잘 달라붙는 재질이거든요. 근데 이 촉촉한 제형을 이렇게 올렸을 때 끈적이는 느낌 없이 촉촉하게 잘 올라가고요. 편안하게 마무리되는 느낌도 산뜻하게 마무리가 돼가지고 컨트롤하기가 어렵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얘를 단독으로도 사용을 해봤는데 정말 양 조절 충분하게 해주시고 이런 앞볼이라든지 여기 코 아래 붉은기 가볍게 사용해주시면은 살짝 화사해지면서 붉은기도 중화가 되니까 정말 민낯인 척 하고 싶을 때는 나쁘지 않겠더라고요. 그리고 양 조절만 잘 해주시면은 베이스 전에 사용하는 그런 쿠션으로도 활용이 가능하니까요. 전체적으로 베이스 두께감도 조절을 할 수 있거든요. 더욱더 얇게. 그래서 기본 쿠션으로 사용하실 분들은 추천을 드리고요. 나는 이 아이를 전체적으로 팡팡팡팡 두드리는 게 좋아요 하는 분들은 개인적으로 비추드립니다. 아니면 요번에 신상으로 나온 바이에코 비비크림 있잖아요. 그거랑 이 아이를 스파츌라로 떠가지고 조금 섞어서 사용해보셔도 나쁘지는 않겠으나 그렇게 사용할 분이 안 계시겠죠? <laughs> 그만큼 밀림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아이는 맞으나 가격 대비 추천드리는 템은 아닙니다.
그럼 다음은 컨실 아이크림인데요. 이 아이 진짜 유명하잖아요. 근데 제가 다른 분들의 후기도 조금 궁금해가지고 내돈내산 키워드를 넣어서 검색을 해봤는데 내돈내산 영상은 거의 없고 다 광고더라고요. <laughs> 저는 내돈내산 했거든요, 친구들. 이 아이를 설명을 드리자면 얘를 파데프리 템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으면서 다크서클 가리는 용도로 많이 쓰시더라고요. 근데 진짜 다크서클이 잘 가려져요. 그러니까 컬러 corrector나 컨실러처럼 뭔가 확실하게 커버가 되는 느낌이라기보다는 정말 스킨케어처럼 진짜 이렇게 촉촉하게 잘 펴발라지고요. 여기 안에 스킨케어 성분이 있는 건지 피부에 이렇게 올렸을 때 그냥 아이크림 바르는 느낌이었거든요. 우리 여기 특히나 푸른기 가리려고 부분적으로 사용하려고 어렵게 느끼시는 분들 많잖아요. 근데 이 아이는 정말 양 조절 크게 하지 않더라도 한 요 정도 콩알만큼 짜주신 다음에 손으로 고르게 펴발라주시면은 정말 어렵지 않게 세미 커버를 완성하실 수가 있고요. 코옆이라든지 우리가 건조함을 많이 느끼는 부분에 커버도 할 겸 스킨케어 효과도 높일 겸 한번 사용해주시면은 지속력까지 높일 수 있는 템이라서 가져와 봤습니다. 쿠션 같은 거 사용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민낯 같은 느낌을 추구한다 하는 분들은 아까 보여드렸던 요 아멜리 차록 쿠션이랑 요거를 함께 써주시면은 화사한 톤업 커버 베이스 완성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템은 필 리벤치크 블러리 푸딩팟인데요. 짜란! 저 이렇게 6가지 컬러 내돈내산 했거든요. 굉장히 신기해요. 이 질감 자체가 퐁신퐁신하거든요. 이게 뽕뽕뽕뽕뽕 애기 궁둥이 만지는 것처럼 정말 푸딩처럼 퐁신퐁신한데 아까우니까 여기 한번 올려볼까요? 지금 보시면은 진짜 베이스 뜯김 없이 예쁘게 이렇게 올라가요. 진짜 요게 저는 최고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보세요, 친구들. 제가 지금 사용한 컬러가 5거든요. 5? 근데 지금 채도 있게 올라가는 거 느껴지시죠? 얘는 개인적으로 질감이 예쁘기는 하지만 뭔가 포인트 되는 느낌을 좋아하시거나 bright tone, deep tone, dark tone 이런 분들이 사용하기에 적합한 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이렇게 채도감이 싹 들어갔을 때 피부톤이 환해 보이면서 딱 포인트가 되어야 되는데 저같이 라이트 톤 분들이 사용하게 되면은 생각보다 얼굴이 많이 잡아먹히거든요. 그러니까 저를 딱 봤을 때 이 블러셔밖에 안 보이는 거야. 뭔가 자연스럽게 조화되는 느낌이 어렵기 때문에 요거는 진짜 채도 팍 이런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요. 개인적으로 놀랐던 거 뭔가 매트하고 벨벳하게 건조하게 마무리가 되는 느낌이 아니라 정말 보송보송한데 그 안에 촉촉함을 머금고 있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퐁신퐁신하다고 설명을 하잖아요. 그 안에 수분감을 싹 머금고 있는 느낌이에요. 그렇다고 막 watery한 촉촉함이 느껴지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특히나 입술을 이렇게 펴발랐을 때 저는 뭔가 입술 주름끼임에 낄까봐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전혀 그런 느낌 없고요. 오히려 주름 사이를 촘촘하게 메워주면서 보송하게 마무리가 돼가지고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테스트를 할 때도 굉장히 놀랐던 아이기도 하면서 컬러에 따라서 나름의 착색도 있고요. 픽스도 굉장히 잘 되면서 픽스되는 시간은 또 꽤나 길어요. 그래서 컨트롤이 어렵지 않게 화알못 분들도 충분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얘 같은 경우는 아이 메이크업에 사용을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립도 사용하셔도 되고 블러셔도 사용해도 되고 정말 한 제품으로 메이크업 룩 자체를 연출할 수 있는 템이라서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 다만 얘가 립 발색이랑 블러셔 발색이랑 조금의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템들은 입술에선 쿨하게 올라가는데 또 이렇게 볼에 올렸을 때는 웜해 보이는 느낌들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가 론칭할 때 더현대에서 팝업 스토어로 시작을 했잖아요. 그게 괜히 이유가 있었던 게 아니다. 만약 기회가 되신다면 이 아이는 직접 테스트해보시고 그 다음에 구매를 결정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면서, 저와 같은 라이트 톤 분들도 요거 사용하실 분들 계실 거잖아요. 처음부터 양 조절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채도 있게 충분하게 사용해 주신 다음에 아까 제가 해줬던 것처럼 쿠션으로 마무리 단계에서 사용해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개인적으로 풀 립이 잘 어울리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요. 저 같은 경우는 그라데이션 립이 잘 어울리는데 이 아이를 딱 쓰니까 입술이 또 이렇게 <laughs> 채도가 싹 들어가니까 조금은 아쉽더라고요. 저와 같은 라이트 톤 분들 쓰고 싶다? 안쪽에 포인트로 코도도독 이렇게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처럼 나는 촉촉 립 못 이루시는 분들 있잖아요. 근데 이 아이를 또 베이스 립으로 사용하고 싶다. 근데 웃긴 게 이런 melting balm 타입을 위에 올리잖아요. 근데 전혀 어색하지 않고 전혀 밀리지 않고 그 위에 자연스럽게 녹아 들어갈 만큼의 픽스되는 힘은 있으니까요. 그런 식으로 함께 사용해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정말 제가 평상시에 선호하는 그런 질감, 그런 제형이 아닌데 앞으로 꾸준하게 사용할 것 같고, 제가 다음에 메이크업 영상에서도 이 아이를 활용한 튜토리얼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마지막 템은 오아드의 립티커 제품인데요. 제가 틱톡으로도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해드린 템이잖아요. 근데 이게 진짜 신기한 게 우리가 물틴트로 착색한 거랑은 조금 다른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물틴트 같은 경우에는 색이 빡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얘는 색은 고르게 착색이 되면서 생각보다는 라이트하게 마무리가 되거든요. 그리고 이 질감 자체도 굉장히 촉촉한데 끈덕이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입술에 잘 달라붙고 생각보다 균일하게 마무리가 된다는 거에 저는 좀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설명서에 보면은 5분 정도 시간을 지체하라고 나와 있는데 5분 정도 하면은 거의 티가 안 날 정도로 마무리가 되고요. 그래서 15분이나 20분 정도 충분한 시간을 주셔야 되고, 처음에 올렸을 때 너무 형광기스러워서 어머 이상 어머 어머 이럴 수가 있어요. 그 색상 그대로 착색되지 않거든요. 시간을 기다려 주시면은 우리가 상세 페이지에서 봐왔던 그 컬러로 착색이 됩니다. 그치만 입술 본연의 컬러 위에 색이 착색이 되는 거다 보니까 상세 페이지와는 조금 달리 푸른기가 저처럼 더 들어가실 수도 있어요. 컬러에 따라서. 그래서 저만의 또 꿀팁을 한 가지 말씀드리면, 요거를 일단 착색시켜 주신 다음에 파 하면은 정말 스티커처럼 잘 떼지잖아요. 그 상태에서 어머나 세상에 쿠션 가볍게 정리해 주신 다음에 립 펜슬로 한번 가볍게 따주시면은 세상 예쁜 그라데이션 립 완성하실 수가 있고요. 우리 melting balm 같은 거 사용할 때 나중에 컬러 싹 날아가고 굉장히 민낯스러워질까봐 걱정 많이 하시는데 착색해 놓은 입술 위에 melting balm 올려주면은 melting balm 사라져도 계속해서 이쁜 컬러를 유지하기 때문에 너무나도 좋았고요. 다만 이 아이가 착색이 되는 아이다 보니까 입술 각질 정리는 필수입니다. 제가 하루는 각질 정리를 안 하고 사용을 했는데 어머나 세상에 안쪽에 정말 고르지 못하게 착색이 돼버리더라고요. 요거는 물틴트와 같은 특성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돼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에뛰드 진저슈가 있죠. 그거를 사용해줬더니 정말 매끈하게 마무리가 돼가지고 그 아이는 계속해서 올리브영 추천템에서도 소개해드릴 건데 그런 걸로 입술 정리 전날에 해주시고 사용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특히나 여름철에 워터프루프 많이 찾으시잖아요. 요거 안쪽에 사용해주시면은 지속력 높은 그런 립 메이크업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해서 요즘 핫한 템들 HOONION과 함께 팩폭 리뷰 해봤는데요. 우리 친구들에게는 어떤 제품들이 매력적으로 보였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기대하지 않았던 품목들이 만족스럽게 느껴져가지고 조금은 놀란 시간이었는데요. HOONION pick top3를 꼽아본다면 짜란! 바로 데이지크의 프라이머, 그 다음에 리들샷, 그 다음에 브루케시아 요 쿠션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오늘 영상 보시면서 어떤 제품이 영업이 됐는지 댓글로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오늘 하루도 HOONION과 함께 웃음 가득한 하루 되시면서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